안녕하세요, 베작가입니다. 네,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제 모습과 그리고 제가 만든 영상들 함께 올라가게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나오는 영상 첫 번째로 바로 에프엑스 식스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에프엑스 식스가 얼마나 구하기 힘든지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에 에프엑스 식스를 검색했을 때 어, 딱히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기가 참 어렵죠. 아, 물론 도움을 주시는 영상들이 몇 개 있긴 한데 국내 같은 경우에는 재고가 물량이 많이 풀리지 않아서 그런지 굉장히 소수에 불과하고 있죠. 그래서 제가, 어, 뭐 전문적인 리뷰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사용을 하면서 에프엑스 식스가 어떤 기능, 그리고 또 어떤 색감, 어떤 영상을 만들어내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, 어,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첫 번째로 바로 S-Cinetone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요 카메라를 에프엑스 식스를 구입해서 집에 오기까지 표준 색감 그리고 S-cinetone 두 가지 색감을 동일한 장면을 촬영하면서 한번 왔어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표준 색감, S-cinetone 색감 두 색감을 동시에 볼 수 있도록, 어, 편집을 해봤습니다. 어, 영상 보시면서 S-Cinetone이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영상으로 함께 보실게요. 네, 에프엑스 식스의 S-cinetone 어떤 느낌인가요? 어, 제가 느꼈을 때는, 어, 이름 그대로 약간 영화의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보라색 느낌도 살짝 더 가미된 느낌이 나고요. 그 다음에 노란색이나 주황색이, 어, 무조건 채도를 올리는 느낌은 아니었고 약간 빈티지스럽게 바-, 바뀌는 느낌이었습니다.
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바로 하이라이트 톤이, 어, 표준 색감에서는 좀 잘려나가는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하얗게 햇빛이 비춰지는 부분이 약간 계단처럼 툭 끊기는 느낌이었다면 S-cinetone 같은 경우에는 부드럽게 연결이 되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 저는, 어, 실제로 현장이나 그냥 일상생활에서 S-Cinetone을 조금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물론 표준 색감을 아예 사용을 하진 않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S-Cinetone을 조금 더 잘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어, 현장에서는 물론 에스로그 쓰리 그리고 S-cinetone 두 가지 색감을 조금 더, 어, 중점적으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올려드릴 영상들은, 어, 에프엑스 식스를 활용해서 촬영한 영상들, 뭐 아마 손떨림 보정 기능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. 그런 부분들도 조금씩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그리고 에스로그 쓰리의 컬러 그레이딩, 그 깊이감이 얼마나 표현할 수 있는지, 물론 색감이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음, 제 기준에서 어느 정도까지 그게 커버가 된다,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, 어, 구독해 주시고 알람을 켜두시면은 그래도 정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에프엑스 식스와 관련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볼 예정입니다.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남은 영상들, 앞으로 나-, 올릴 영상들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